천구백팔십삼 년생으로 올해 살이 된 배우 지안. 이천삼 년 제칠십삼 회 전국 춘향 선발대회 진으로 연예계 데뷔한 그녀는 일 년 반 동안 일본에서 잡지 모델 활동과 씨에프 활동을 하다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연기자 생활을 했지만 뜻대로 되지 않아 연기의 꿈을 접었다고 합니다. 그렇게 언니 웨딩슈즈 사업을 도와주고 있었지만 간절한 기도 끝에 생애 첫 주연작 영화 함정을 만나게 됐고, 영화에 나온 노출이나 베드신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렇게 세상에서 가장 야한 걸레질이 탄생하게 됐던 거죠. 무엇보다 영화 속 캐릭터가 벙어리 역할이라 말보다는 표정으로 연기했던 지안의 묘한 눈빛과 행동이 강렬하게 다가왔습니다. 영화의 의상 역시 대놓고 섹시한 이미지보다는 보일 듯 말 듯한 느낌으로 청순하고 시골스럽지만 섹시한 면을 강조하기 위해 백 벌 넘게 입어봤다고 합니다. 그렇게 호불호가 크게 나뉜 영화 함정을 뒤로 하고 몇 개의 작품에 출연을 했지만 임팩트는 거의 없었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이월 새로운 영화 소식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. 영화 인민을 위해 복무하라입니다. 사단장 사택에 취사병으로 들어가게 된 무광, 그곳에서 그를 유혹하는 사단장의 젊은 아내 수련 역할을 지안이 연기했습니다.
앞으로 이 팻말은 원래 있던 자리에서 벗어났거든 위층으로 올라오도록 해.
함정에서와 같이 묘한 눈빛의 연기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며 칠 년 만에 새로운 영화로 관객들을 만나게 될 지안이 궁금합니다.
죽어도 여한이 없을 것 같다.
영화 인민을 위해 복무하라 기대해봅니다.